시트 안 하이. 지금 내 귀야. 여기 하나는 없어.
자면서 빠진 건지 어디서 잃어먹은 건지 하나가 없어졌는데 이거를 엄청 나중에 알게 됐어. 오늘은 자, 여름맞이 피어싱 싹 갈기입니다.
여긴 반대쪽이야. 자, 지금의 귀 상태야. 하, 이거 되게 오랫동안 한 상태라 가지고 피어싱 꼬질꼬질하고 오래됐어. 아주 진미어. 여름맞이 싹 바꿔볼게.
아니,
애꽁! 따라레. 애꽁이 여름맞이 귀테리어 어머미. 어때? 오른쪽 귀는 이렇게 파랑파랑하게 푸른빛 나는 피어싱들로 꾸며봤어. 이 메인 귓볼에 있는 링 드랍이 너무너무 예쁜 거야. 저 하트 영롱한 것 좀 보세요. 너무너무 예쁘죠? 아주 바다 푸른. 아,
아니 <laughs> 이거 왜 찍었어? 이거 찍어, 이거 이거 찍어, 이거 에너컨츠 달 보여줘, 달, 달.
아니, 편찬씨가 자꾸 핀을 찍어. 핀 찍지 말고 내 귀를 찍으라고, 귀를. 그리고 이 inner conch는 달 모양인데 이 피어싱이 되게 커.
아로.
근데 애꽁이는 inner conch가 조금 넓은 편이라 요 달이 쏙 들어가가지고 아주 안성맞춤이더라고요.
<laughs> 계속 왜 이거 토끼 찍어?
트라거스는 이렇게 미니 딸랑이로 했는데 너무너무 반짝거리고 예쁘죠? 트라거스는 약간 이렇게 반짝거려야 고개 흔들었을 때 좀 예쁜 것 같아. <laughs>
야.
이거 체인은 내가 예전에 귀테리어 할 때 예전에 샀던 건데 여기 그 체인을 써봤고, 그리고 여긴 조금 귀여운 피어싱으로 해봤어.
아니.
<laughs> 핀 말고 귀를 찍어. 아니, 핀 말고 내 거를 찍어. 나를. 키티랑, 아 키티만 샀어 여기에서는. 이번엔 저 고양이도 저번 귀테리어 때 샀던 거고, 키티 드랍이 너무너무 귀엽길래 애꽁이 키티 좋아하거든. 그래서 키티를 샀어. 어떤가요? 그렇다. 그러면 애꽁이 귀테리어를 마치겠다. 수바이.